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경주입니다. 하노이 협상 결렬 이후 이선으로 물러났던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이 담화를 통해 대미 압박 메시지를 드러냈습니다. 핵심은 미국이 시간을 끌며 협상 시한인 올해 연말을 넘기지 말라는 겁니다. 지난 이십사일 김계관 외무성 고문이 두 정상의 친분을 강조하며 협상의 기대감을 내비친 것과는 다른 모습인데요. 북한 비핵화 협상을 둘러싼 상황을 짚어보겠습니다. 한편 김정은 위원장의 금강산 내 남측 시설 철거 지시에 대한 북한 주민들의 생각은 어떨지 북중 국경 지역의 한 간부와 전화 인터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도 국민통일방송 데일리엔케이 이광백 대표님과 함께 북한 안팎의 정세를 짚어봅니다. 북한이 지난 이십칠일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의 담화를 공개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죠?
네, 이십칠 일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 대남 담당이죠. 어, 노동당 통일전선부 외곽 단체 가운데 조선아시아 태평양 평화위원회 위원장 이름으로 담화를 발표했어요. 눈에 띄는 내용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몇 번이나 탈선되고 뒤틀릴 뻔했던 조미 관계가 그나마 유지되고 있는 것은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사이의 친분 관계 덕분이다. 뭐 이건 좋네요. 여기까지는. 두 번째는 이거예요. 미국이 자기 대통령과 우리 국무위원회 위원장의 개인적 친분 관계를 내세워서 시간 끌기를 하면서 올해 말을 무난히 넘겨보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망상이다. 어, 이건 뭐 그냥 원색적인 어, 압박이죠. 그리고 그런 표현도 써요. 영원한 친구는 없다. 어, 이런 표현도 썼습니다.
음.
그러니까 확실히 미국에 대한 압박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하노이 정상회담 결렬 이후 이선으로 물러났던 김영철 당 부위원장이 팔 개월 만에 다시 등장을 했습니다. 북한이 김영철을 재등장시킨 의도가 궁금한데요.
네, 팔 개월 만에 다시 등장했어요. 김영철 담화에 보면 아까 말한 그런 것이 주요 요지이긴 합니다만 그 중간중간에 표현을 보면 훨씬 더 강경하고 원색적이에요. 어, 조미 관계에서는 실질적인 진전이 이룩된 것이 없고 지금 당장이라도 불과 불이 오갈 수 있는 교전 관계가 그대로 지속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보면 북미 협상 정국이라고 넓게 보면 볼 수 있는데 이런 상황을 어, 훨씬 더 어, 불안전하고 위험스러운 상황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 대목도 보이고요. 또 미국이 우리의 인내심과 아량을 오판하면서 대조선 적대시 정책을 더욱 발광적으로 매달리고 있다. 막 이런 식으로까지 아주 원색적으로 비난을 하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이게 김계관 외무성 고문이 바로 며칠 전에 했던 말을 보면 훨씬 부드럽거든요. 이제 어, 지혜롭게 넘기는 모습, 올해 말까지 올해 말을 지혜롭게 넘기는 모습을 보고 싶다.
음.
이런 정도의 공세였는데 이거보다 한 차원 훨씬 높은 원색적이고 강력한 공세 수위가 된 거죠.
어, 이것은 아마 일단 지난 오일 날 스웨덴 실무협상에서 북한이 사실 먼저 결렬 선언했어요. 음. 이건 아마 그 이전에 하노이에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당한 것을 되갚아준 것 같아요. 일부러 그런 것 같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근데 어쨌든 그 이후에 바로 곧바로 메시지를 어, 쭉 내보내는 것을 보면 일단 한국 정부를 향해서는 금강산 시설물 철거 요구 막 이렇게 했고요. 미국에게는 어, 새로운 접근법 그거 가지고 빨리 정상회담 하자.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안 그러면 위험해질 수 있다. 이런 식의 강경한 압박을 계속해서 수위를 높여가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 적임자로 김영철 당 부위원장이 선택이 된 것 같아요. 네.
음. 더구나 이번 담화는 김계관 외무성 고문이 담화를 낸 지 불과 사흘 만에 나온 겁니다.
네네.
김계관은 북미 정상 간의 친분 관계를 강조했다면 김영철은 북미 교전 관계까지 언급하면서 미국을 압박한 건데요. 미국이 태도 변화를 보이지 않아 좀 조급했던 걸까요?
글쎄요. 일단 뭐 김정은 위원장은 올해 연말까지로 미국의 셈법을 바꾸라고 지금 기한을 명시를 해놨어요.
음.
두 달 남았네요. 그래서 시간이 다소 약간 촉박하다는 느낌이 있긴 해요.
음.
그리고 또 하나, 현재까지 미국이 보여준 모습을 쭉 보면 지난 그 제네바 실무 협상 때도 그랬고요. 미국은 그렇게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 모습만 보면 미국이 과연 두 달 내에 셈법을 바꿀까?
음.
현재까지로 보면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두 달이 지나도 셈법이 안 바뀐 채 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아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북한으로서는 좀 더 강경한 압박, 좀 더 수위 높은 공세를 좀 펼쳐서 어떻게든 두 달 내에 미국의 입장을 좀 바꿔보고 싶은 듯한 이런 모습을 이번 김영철 부위원장의 담화에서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음. 특히 김영철은 담화에서 불과 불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북한의 대미 메시지 중에서도 가장 강도가 높은 것 같은데요. 추가 도발 가능성을 시사한 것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네, 트럼프 대통령이 늘 자신의 성과를 얘기할 때 북한 문제에서 두 가지를 들었어요. 핵실험 중단 상태다. 그리고 장거리 미사일 아직 쏘지 않고 있지 않느냐. 이게 다 내가 김정일 위원장과 관계를 좋게 맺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자기 성과를 자랑을 해왔어요. 자, 이제 북미 회담을 통해서 북측에 유리한 결과를 끌어내기 위해서 북한은 이 점을 최대한 이용하겠죠.
음.
어, 무슨 뜻이냐면 이게 트럼프의 성과라고 늘 트럼프가 자랑하기 때문에 이 성과가 언제라도 깨질 수 있다는 것을 압박수단으로 쓸 수 있거든요.
아.
어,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주목해 봐야 될 건 만약 북미 회담이 끝내 파국으로 치닫는 상황이 올 경우에는 아마 북한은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발사를 다시 재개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러니까 요거 트럼프가 자신의 성과라고 선전하고 있는 바로 요 대목을 이용해서 미국을 압박할 수도 있고요. 또 끝내 파국된다면 아마 이걸 재개함으로써 어, 좀 더 극적으로 어떤 식으로든 핵 보유국이 되면서도 국제 제재를 풀기 위한 더 큰 도박을 아마 시도하겠죠.
음.
그러니까 북한으로서는 이것이 역시 중요한 카드입니다. 근데 이제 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북측이 제시한 시간은 어쨌든 연말까지입니다. 이때까지는 물론 칠 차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을 재개하지는 아마 않을 것 같아요. 그건 스스로 판을 깨는 거기 때문에.
음. 네.
그런데 지난달 어, 북한이 어떤 걸 했냐면 신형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우리가 흔히 에스엘비엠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북극성 삼 형을 시험 발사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 수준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미국이 얘기하는 그 레드라인을 넘지 않으면서 미국을 압박할 수 있는 카드라고 북한은 판단한 듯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개월 남은 이 시한 동안에, 올해 연말 동안에 아마 이와 비슷한 수준의 도발을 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음.
어, 미국이 여전히 지금과 같은 모습을 계속 보인다, 뭔가 변화의 조짐이 없다 그러면 말로만 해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러면 아마 행동으로 보여줘야 될 텐데 그때가 되면 어, 에스엘비엠이라든가 이런 것을 탑재한 한, 한 삼천 톤급 정도 되는 잠수함을 막 이렇게 물 위에 띄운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 압박을 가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네.
음. 네. 한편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지난 이십이일 북한의 비핵화를 언급하면서 과거에 실패한 전략들에 기댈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을 어떻게 하겠다는 걸까요?
네, 이십이일 날 폼페이오 장관이 어, 미국의 어, 연구재단이죠. 헤리티지 재단 행사에 가서 연설을 했는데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진실은 김 위원장이 핵무기를 포기하도록 납득시키기 위해서는 음. 과거에 실패한 전략들에 의지할 수 없다는 것이다. 뭐 이런 정도의 발언이에요. 그 외에는 뭐 자세한 발언은 없어요. 그래서 이 발언만 봐서는 비핵화 협상의 향후 방향이라든가 미국의 전략 분명히 제시한 발언으로 보이지는 사실 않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지난 오일 스톡홀름에서 이제 회담이 결렬된 이후에 이어진 지금 교착 국면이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핵화 문제 해결의 의지는 분명히 있다. 일단 이 메시지는 들어있어 보여요. 어, 그러나 이전 정부들의 대북 전략을 실패로 규정을 하면서 미국 내에서 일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협상 방식에 대한 회의론, 이런 것을 좀 가라앉히려는 의도도 뭐 어느 정도는 뭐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것만 봐서는 향후 미국의 비핵화 협상 방향이나 전략을 예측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내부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북한 주민 입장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금강산 내 남측 시설 철거 지시를 듣고 무슨 생각이 들었다고 하나요?
네, 데일리 엔케이가 함경북도의 한 시 인민위원회 간부와 어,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전화 인터뷰를 한 거죠?
예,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의 주제는 바로 이 금강산 시설 철거 소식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다 내가라, 남한테 다 뜯어가라고 이제 이렇게 했다는 얘기를 놓고 얘기를 주고받은 거예요.
음.
그랬더니 이 간부가 이에 대해서 보여준 의견 눈에 띄는 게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백성들은 먹을 것도 제대로 사 먹지 못하고 난리다. 근데 시설을 이용할 생각은 하지 않고 다 허물고 다시 짓겠다고 하다니, 아, 이건 좀 김정은 위원장이 좀 화가 난 것 같다.
음.
음, 그리고 실정을 잘 모르는 거 아니냐. 이게 첫 번째 의견이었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어, 기자가 독자 개발에 혹시 나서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었어요.
음.
그랬더니 물론 그럴 가능성도 있긴 있겠다. 그러나 자기 생각에는 그냥 압박을 하겠다는 심산이 더 클 것 같다. 그래서 남측 시설물을 다 허물고 다시 짓는다고 해도 만약 오 년 내에 건설하기는 힘들어 보인다.
음. 네.
음, 그런데 과연 이게 과연 독자 개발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자기는 아직은 정확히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다.
음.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이게 뭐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그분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의견인데요. 어, 혹시 그러면 독자 개발이 어려울 경우 중국이 투자해서 중국이 개발할 수도 있지 않느냐. 그걸 염두에 두고 한 발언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음.
그랬더니 중국도 미국의 눈치를 봐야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보면 중국이 개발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다. 자기가 보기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남측에는 빨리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라, 이런 압박을 주는 것 같다.
음.
또 미국에게는 남측에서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게 하는, 재개하는 것을 방해하지 말라, 이런 신호를 주는 게 아니냐. 자기는 그렇게 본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주민들은 앞으로의 남북 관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던가요?
어, 물론 이제 이것도 그분이 전하는 민심이었어요.
음.
어, 어, 실제로 주민들의 의견이 어떻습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봤더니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분류를 이분은 하셨습니다.
음.
하나는 매우 걱정스럽게 생각하는 주민들이 많다라는 거였는데요.
네.
어, 김 위원장이 직접적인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만약 진짜 어, 철거하고 거기를 만약에 관광지구를 개발해야 된다면 아마 전 군중적으로 동원령이 떨어지면서 그 지원 사업을 해야 될 게 아니냐는 겁니다.
음.
그래서 가뜩이나 매일같이 내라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죽을 맛이다. 근데 금강산 개발까지 해야 된다면, 또 거기에 우리 주민들이 지원까지 해야 된다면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것 같다.
음.
이것 때문에 많은 주민들이 걱정스러워한다. 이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큰 걱정을 하지 않는 주민들도 있다는 거예요. 어, 그 사람들은 아까 자기처럼 이것은 그냥 남측을 압박해서 빨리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기 위한, 어, 그런 차원에서 한 말이기 때문에 별로 걱정할 필요 없다, 이런 주민들도 있다는 겁니다.
음.
예.
어, 주민들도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네요.
그러네요. 나뉘어져 있네요.
한국 정부는 대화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만나서 협의하자고 제안했는데 북한이 거절을 했습니다.
네.
거절한 이유는 뭘까요?
어, 일단 정부와 현대아산이 이십팔 일 날, 어, 북한의 금강산 지구의 새로운 발전 방향 뭐 이런 주제로 실무회담을 갖고 협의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음.
이른바 창의적 해법을 찾아야 된다, 이런 정부 입장을 아마 그런 식으로 행동으로 옮긴 것 같은데, 다음 날 북한이 오전에 바로 금강산 국제관광국 명의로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통해서 통일부와 현대아산에 통지문을 보내왔습니다.
음.
통지문의 내용은 금강산 남측 관광시설 철거 계획과 일정 관련에 대해서 그냥 문서 교환 방식으로만 합의하자. 실무회담은 안 하겠다.
음.
거절한 거죠.
네.
어, 이런 걸 보면 이렇게 한 이유는 일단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남측 시설을 다 내가라고 그냥 지시를 한 거잖아요. 철거 지시를 일단 내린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북한 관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최고 지도자의 지시를 일단 집행하는 거죠. 관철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시설물 철거를 실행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근데 이제 만약 한국 정부가 국제사회의 대북제재 해제에 적극 나서라는 그런 압박 메시지라면, 정치적 압박 메시지라면 어, 좀 더 시간을 끌겠죠. 어, 좀 더 시간을 끌겠죠.
음.
그렇지 않다면 아마 북한 당국이 빨리 언제 와서 가져갈 것인지 빨리 우리한테 얘기하고 그 날짜에 가져가라. 이렇게 아마 계속해서 제스처를 취하겠는데요. 어, 현재로서는 글쎄 모르겠습니다. 한국 정부가 대북 제재 때문에 금강산 관광 개발 사업에 별로 큰 역할을 못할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돼서 자기들이 개발하거나 아니면 중국이 개발하기 위해서 그 시설을 한국 보고 뜯어가라고 하는 것이 진심인 것인지, 아니면 아까, 어, 아까 그 북한에 있는 그 간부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음.
어, 한국 정부한테 금강산 재개를 빨리 시키기 위해서 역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애를 태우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어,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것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거에 따라서 어, 실제 어떤 행동이 나올지는 저희들이 한번 뭐 결정이 되겠죠. 네.
음. 북한 주장에 의하면 이 자력으로 금강산 관광지구를 국제적 관광지로 꾸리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 남측 도움 없이 독자적으로 실현이 가능한 일인가요, 이게?
글쎄요. 그건 뭐 전문가들이 분석을 해봐야 알겠습니다만, 현재 북한에서 다양한 형태의 건설 사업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생각처럼 속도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그 원산 갈마지구 같은 경우도 지금 생각보다는 잘 속도가 안 나서 걱정스러워한다는 뉴스도 있습니다만, 금강산 관광지구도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가능성은 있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들어서 시진핑 주석이 이제 북중 관계 칠십 주년 음, 기념해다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대북 지원을 약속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대북 지원 방식 가운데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는 게 중국인의 그 중국 관광객 수를 대폭 늘려줬어요.
음. 음.
심지어는 그 동북 삼성 쪽에 있는 어, 지역 같은 경우는 관공서 선생님들까지 막 거의 의무적으로 <laughs> 북한을 관광 가라 이런 식으로까지 독려할 정도로 대폭적으로 어, 관광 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액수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북한 당국이 직접 개발을 하기가 쉽지 에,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들어온 외화를 이용한다면 어, 충분히 개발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물론 중국이 와서 직접 개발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는 대북 제재, 국제사회 대북 제재 때문에 약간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는데 그냥 관광객을 많이 유치해서 그걸 통한 일종의 현금 지원을 좀 대폭 해버리면 그 비용으로 북한이 자체 개발할 가능성을 저는 음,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이런 점들은 저희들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북미 간 비핵화 협상을 둘러싼 최근 상황을 살펴봤고요. 김정은 위원장의 금강산 내 남측 시설 철거 지시와 관련한 북한 주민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